<laughs>
그래서
아, 진짜? <laughs>
아, 개웃기네, 근데.
아, 근데 이게 화면이 좀 작다. 어떻게 키우지? 아, 보인다.
저희 아침님 팀이랑 한 판 할까요? 저희?
아, 그럴까요?
그렇죠, 뭐.
연습 게임 할 수 있어요?
네.
잠깐만요.
아이고. 조건이 안 지는구나, 누나가. 아니, 조건이 잘하시던데, 누나? 아이고, 이거 안 되는데. 위험한데. 오, 또 나와서 있네. 1대1이니까.
우리 아치형네 팀이랑 연습 게임 안 해요?
네네, 들어와요.
아, 들어가요. 오케이, 오케이.
네.
잠깐만요.
한 분 더.
전 초대할게요.
실제라고 생각해요. 내일 아니면 내일 모레 이 팀이랑 해야 되니까.
아, 진짜로?
알겠습니다.
네.
실제로 하는 것처럼.
스나 한 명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아니요, 스나 좀 될게.
야, <laughs> 그 진짜 운이 좋아가지고 내가. 오, 나이스.
나이스 샷.
나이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뭐야?
라인님, 폭조심.
괜찮아요. 하면 떴으니까.
응.
스나 두고 가지고, 아, 스나 두면 안 된다. 이거 바로 그냥 스나 몰차하고 돌려가도 괜찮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, 가볼래요? 없어요. 이거 에보라서. 저기 안 나와요.
아, 여기 A보구나.
네.
와, 뭐야. 아, 달달한 꿀 잘하던데?
다시 빼요.
아이고.
아이고.
<laughs>
어, 이 팀 좀,
잠깐만. 이 팀, 잠깐만. <laughs>
그러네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나이스 샷.
나이스. 어이구.
잘하시네.
와, 뭐야. 아치도 있네? 그리고 달달한 꿀하고 아치가 다른 것 같은데?
아이고.
아, 진짜.
이게 저 팀이랑 붙으면 좀 머리 아프겠네.
뭐야, 이거.
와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
괜찮아요.
실제가 아니라서 다행이다.
제대로 할게요.
<laughs>
<clears throat> 아, 이거 맵이 작아서. 아, 큰 거구나.
연습 게임이라고 하니까 좀 긴장을 덜 했나? 어.
나이스.
아이고, 싸는데 안 맞았다.
어.
야, 컨디폰 날리고 기다려봐요.
와, 뭐야. 아치 잘 쏴.
아침은 진짜 잘해.
아치 잘한다.
잘해. 진짜 잘해.
미션 실패.
그 문 보이는데 박스 위에 있어요.
블루팀 승리.
어, 움직였나? 나이스. 와, 다 잡았어.
와. 와.
아, 살살 해야겠다.
맞아, 지금 실력 다 보여주면 안 돼.
<laughs>
아이고, 전진 왔는데?
뭔지? 어, 뭐야. 와.
와.
이게, 1번은 3번랑 다르게 홀에 들어와서 홀에 좀 대기해 주셔야 돼요.
네. 아, 알겠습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알겠습니다. <clears throat>
나이스.
나이스.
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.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.
반샷, 아.
있으시려나? 컨디다, 컨디.
필, 필, 필. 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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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류탄 투척.
<clears throat> 들어가시는 거예요? <clears throat>
형 반샷.
괜찮?
오케이.
어,
아이고.
폭 조심.
난데. 아,
아이고.
아이고.
근데 이거를 진짜 조심하셔야 되는 게 폭이 진짜 언제 날라올지 몰라서.
어, 진짜 수류탄. 음. 오, 나이스 샷.
아까 반샷이거든요? 아이고.
아. 이 폭을 진짜 조심해야겠다. <clears throat> 진짜 진심인 것 같은데. <laughs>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대회에 진심이야.
근데 이 팀 좀 강한데?
<clears throat> 진심 강하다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네, 네. 어, 폭 온 것 같은데?
이 죽여줘.
아이고. 조심.
어,
필. 나가도 돼요.
네.
들어가 줄래요? 레드라스 들어가야 돼.
들어갈까요?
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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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.
어, 어. 어, 아. 어떻게 맞았지?
와, 나이스.
우와, 뭐야.
수류탄 투척.
어. <clears throat>
총 뭐 써요? 근데는?
<clears throat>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좋은 걸. 꼴깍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이고.
아이고, 1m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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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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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어, 아, 뒤에 있었구나.
뒤에, 뒤에, 뒤에. 거기, 설대, 설대. 아이고, 까비. 진짜 우리 연습 모드 아니었으면 이렇게 안 했을 거야.
어,
보고 싶어. 어디야?
잘한다.
불안한데, 진짜?
잘한다, 여기. 아, 아치형을.
아, 이번에 블루팀?
미션 실패.
아유, 살려줘요.
블루팀 승리.
물론은 절대 안 지니까. <clears throat>